안녕하세요, 꿈집입니다. 아, 현장에서 전기 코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특히 이제 기초나 이런 거 할 때 전기들을 많이 쓰고, 그리고 원형톱이나 어, 뭐 skill saw 같은 걸 사용할 때 전기 코드를 많이 사용합니다. 어, 뭐 에어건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그 뭐 어차피 빠지는 것이 아니니까 어, 자체적으로 빠지진 않는데, 이 전기 코드를 사용할 때는 빠지기가 많이 쉬워요. 그러면 뭐 일 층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활용하는데 괜찮은데, 이 층 같은 데에 뭐 전기선을 하다가 이렇게 빠지거나 뭐 딱 준비해 갖고 여기 땅 하는데 만약에 뭐 전기 뭐 코드가 빠져 있으면 굉장히 짜증나죠. 네. 그런데 어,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여기 아래쪽 같이 이렇게 어, 전기 코드하고 이 통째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묶어주면은 어, 빠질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지붕이나 이런 데서 이 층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스킬을 이렇게 어, 위험하게 써야 될 경우, 예, 그런 경우에도 하는데 뭐 빠져버린다든지 이러면 굉장히 그 위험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쓰면 음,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